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음, 쓰리디 모델링 하는 거 유씨에스하고 쓰리디 orbit 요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거는 제가 이걸 보여드릴 텐데 어떻게 했나 이걸 보여드릴 텐데, 여기 보면 X, Y, Z, 유씨에스를 누르게 되면은 유씨에스라고 친 다음에 어, 엔터를 두 개, 두 번 치게 되면은 이게 어, world로 바뀌어요. 이렇게 되면 X, Y, Z로 되는 건 world예요, 현재. 근데 이런 모델을 하려면 우리가 extrude를 써야 돼요. 그래서 쓰리디 보면은 제가 모델링 tool에 보면은 extrude라고 있어요. 보여줄게요. 음, 여기 크게 보이시죠? extrude라고 있어요. 요거에 대해서 얘기할 겁니다. 그리고 유씨에스는 이게 음, 유씨에스도 이게 굉장히 많은데 이게 다 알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쓰리 포인트만 알면 돼요. 유씨에스는 여기 UCS 지금 음, 어딨지? 아, 여기 있어요. 여기 UCS 여기 있거든요. World, 지금 world 상태거든요. 쓰리 여기 잔뜩 있는데 이거 다 알 필요 없어요. World만 알면 돼요. 그리고 쓰리디 orbit은 쓰리디 orbit이라고 치면은 나오는데 포인트 찍어가지고 이렇게 돌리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제가 얘기한 거 옛날에 view 보는 방법, plan view 보는 거, 쓰리디 view 보는 거, 어, east south view 보는 거, 그 다음에 옆, 옆 view 보는 거, 이거는 어, 그때 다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어, 옛날 하는 거 제가 되게 빨리 움직이거든요. 이거 캐치하려면은 옛날 걸 한번 다 보셔야 돼요. 자, 그럼 이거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제가 만든 피디에프를 보내드릴게요, 오늘. 음, 그래, 어, 제가 피디에프를 만들어서 보내드릴 테니까 됐다. 이게 교각 사이즈거든요. 교각 위하고 여기 고각 기둥하고 그리고 footing 사이즈하고 이런 거 그리는 법 십이 미터예요. 내가 이거를 빨리빨리 그려가지고 한번 보여줄게요. 어떻게 모델링을 하는지. 유씨에스하고 쓰리디 orbit하고 그걸 잘 알아야 돼요. 일단은 <clears throat> 여기 가서 보면 시작점을 이백 이백으로 잡을게요. 얘가 시작점이에요. 여기 시작점을 잡을게요. 이거는 잠깐 잠깐 이거는 layer를 바꾼 다음에 freeze 시켜버릴게요. Layer를 다른 걸 바꾼 다음에 그때 freeze 하는 법 배웠죠. Grading인데 freeze 시켜버렸어요. 제가 안 보이거든요. 자, 여기 여기서 시작을 할게요. 위로 십 미터 된 라인을 그려볼게요. 쓰리디 본 다음에 여기서 십 미터 라인 그려요. 그리고 여기 footing에서 이게 보면은 이게 십이 미터거든요. 그려볼게요. 이쪽으로 보면 십이 미터. 이걸 가운데로 가야죠. 그 다음에 일 미터.
아, 오 미터. 근데 이렇게 그리는 것보다 이게 view를 바꿔서 그리면 좀 편하죠. Extend 명령이 있거든요. Extend는 두 개 찍어서 하고, 일단 mirror 시키면 되겠네요. Mirror 시키고, 그죠? 이런 식으로. Fillet을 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Fillet, fillet. 이런 명령어들 옛날에 했던 거 다 기억을 해둬야 돼요. 그 다음에 이 view는 이렇게 돼 있어요. 쓰리디 view. 이쪽, 이쪽 view로 본 다음에 join을 해야 돼요. Join 명령어도 그때 알려드린 것처럼 이렇게 join을 한 다음에 이렇게 됐거든요. 그다음 쓰리디 보게 되면은 얘는 extrude 시키는데 extrude는 이 상태로는 안 돼요. Extrude, extrude 명령을 시켜가지고 하면은 얘가 축이 맞아야 돼요. 축이. 축이 X, Y가 이렇게 돼야 돼요. X, Y가. 그럴 경우에는 UCS 쓰리라고 눌러요. 쓰리라고 눌러서 이 포인트 찍고 이 포인트 찍고 그럼 X, Y가 바뀌었죠. 그 다음에 extrude를 눌러서 extrude 눌러서 이걸 찍으면 돼요. 이걸 내가 이 미터 봤거든요. 이 미터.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작업이. 이런 식으로 된 거예요. 이게 모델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어, 다음 도면을 보면은 <clears throat> 십 미터, 사 미터, 사 미터, 사 미터네. 사 미터네. 좀 수정을 해야겠다. 삼 미터, 그 다음에 이 미터, 이 미터 갔으니까 사 미터, 사 미터 가는 선을 잡을게요. <clears throat> 이건 좀 수정을 할게요. 일 미터 더 가야 되네. 완전 깨버려야 돼요. Explode 하면 깨지거든요. 다 지워버리고 stretch 시키면 돼요. 일 미터. 일 미터 같죠? 얘는 아까 팔 미터예요. 팔 미터. 보죠. 이 파일 보내줄게요. 팔 미터죠. 팔 미터. 팔 미터로 가볼게요. <clears throat> 여기까지 간다는 얘기 팔 미터. 그다음 요거는 십이 미터짜리. Footing은 십이 미터. 그 다음에 이게 이 미터거든요. 자, 이게 이제 됐어요. 다시 쓰리디로 가서 볼게요. Extend 시켜줘. 쓰리디로 가서 보게 되면 이런, 이런 식으로 생겼죠. 얘는 아까 그 이, 이 라인들이 필요 없네. Explode에서 그렇게 되는데. <clears throat> 다시 join 한번 시켜볼게요. 저게 안 맞네. 자, 다시 한번 시켜볼게요. Join 시키고, join 됐죠? 그 다음에 얘는, 얘도 join 시켜볼게요. Join 됐죠? 그 다음에 얘는 왜 이렇게 안 맞지? 아, 이거 같은 면이 아니네요. 그죠? 그래서 안 맞는 거지.
그러면은 midpoint로 잡아서 여기 밑으로 옮기면 돼요. 이런 식으로. Extrude 얘는 이 미터, 얘는 얘도 이 미터, 얘도 얘는 사 미터예요. 이, 지금, 지금 얘가 안 맞죠? 얘가 유씨에스를 돌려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엑스와이가 이쪽으로 되게 extrude 막 그러면 돼요. 사 미터, 그죠? 그다음 얘는 서클이었죠. 서클. 여기 유씨에스를 이쪽으로 돌려야 돼요. Plane으로. 이 미터. 아, 이 미터 아니야. 영 점 일 미터네. 음, 잘 안 돌아가네. 어쨌든 일 미터. 이런 다음에 extrude 얘는 이쪽 평면으로 돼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은 나오죠. 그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다 된 거예요. 근데 얘가 지금 plane view로 봤을 때 센터가 아니잖아요. 지금, 그죠? 센터가 옮겨. 일 미터. 얘는 센터 갔어요. 얘는 이 미터. 보죠. 됐죠? 그래서 오늘은 요 렌더링 하는 거하고 orbit하고 이런 거를 다 알아두셔야 돼요. 그리고 이런 게 extrude 할 때는 음, 쓰리디 유씨에스를 돌려야 된다는 거예요. 유씨에스를 이렇게 되는데 유씨에스를 이쪽 이렇게 돌려야 된다는 얘기죠. V 이쪽 view, 어, 여기서 이렇게 보는 view, 이쪽 V 원, 예, 투, 예, 투, 브이 쓰리, 예, 근데 그럼 브이 쓰리네요. 이쪽 view로 작업을 해야 돼요. 그럼 유씨에스가 돌아가거든요. 이 유씨에스를 잘 바꾸는 걸 알아둬야 돼요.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